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익산 시정뉴스입니다. 익산시 민선 팔 기 정헌율호가 닻을 올렸습니다. 익산에서 처음으로 삼선 시장의 이름을 올린 정 시장은 취임식에서 지역 발전의 비전을 확보하는 데 집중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민선 팔 기 정헌율호가 출범했습니다. 정 시장은 일 일 익산 예술의 전당에서 천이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열린 취임식을 통해 민생경제 회복에 적극 나서겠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삼선 시장을 만들어준 시민에게 무거운 사명감과 무한한 책임감을 느낀다며 오직 시민과 익산 발전에 매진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익산형 경제정책을 주도적으로 발굴해 경제 침체 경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소상공인과 골목상권에 활력을 불어넣겠습니다.
민선 팔 기 정헌율호는 민생경제 회복과 지역발전 동력 확보를 위해 사 대 시정 방침에 행정력을 집중하기로 했습니다. 우선 유라시아로 뻗어가는 국제철도 도시로 도약할 방침입니다. 이를 위해 익산역 철도 차량기지 이전을 추진하고 복합 환승센터 구축에 나설 계획입니다. 또 도시공원 민간 특례와 만경강 수변도시 조성에 속도를 내 숲과 물, 자연이 공존하는 녹색 정원 도시를 만들 계획입니다.
일상에서 문화, 관광, 체육을 누릴 수 있는 행복 생활권을 조성해 시민의 행복을 한층 더 높여드리겠습니다.
백제 왕도 유적을 활용한 역사문화도시 완성에도 힘을 쏟기로 했습니다. 홀로그램 등 첨단 기술이 접목된 익산만의 문화 콘텐츠를 만들고 고도 익산을 상징할 수 있는 차별화된 인프라를 구축할 예정입니다. 여기에 익산의 미래 성장 동력으로 바이오 산업을 주목했습니다. 민선 팔 기 익산시는 새롭게 조성하는 제오 산업단지를 그린 레드바이오 융복합 산업단지로 추진하고 국가식품 클러스터 경쟁력 강화에 집중하기로 했습니다.
민선 팔 기 익산시는 익산에 산다, 익산 시민이다 라는 사실이 자부심이 되도록 만들겠습니다. 멈춤 없는 익산의 발전을 염원하는 시민들의 믿음과 취지를 강한 추진력과 약속의 실천으로 증명해 보이겠습니다.
익산에서 처음으로 삼선시장이 이끄는 민선 팔 기, 지역발전 사 대 비전을 내세우며 힘찬 발걸음을 시작했습니다.
익산 시민들이 직접 가꾸는 어울림 정원이 잇따라 조성됩니다. 익산시는 올해 초 공모를 받아 동산, 삼성, 낭산 등 열한 곳이 선정해 총 이억 원을 투입해 오는 칠월까지 모두 조성할 예정입니다. 시는 다음 달 중 완성된 정원을 대상으로 여섯 곳의 우수 정원을 선정할 계획입니다. 어울림 정원은 마을의 빈부지나 공유 공간에 주민들이 직접 꽃과 나무를 가꿔 쉼터로 만드는 사업입니다.
익산 성당포구마을이 문화복지 분야에서 도내 최우수 마을로 선정됐습니다. 익산시에 따르면 제구 회 생생마을 만들기 콘테스트에서 성당포구마을이 전라북도 농촌마을 만들기 최우수 마을로 선정됐습니다. 성당포구마을은 지난 이천육 년 마을 만들기 사업을 시작으로 마을 목욕탕 운영, 가가호호 우체통 만들기, 마을 주민 생일 달력 제작 등 다양한 주민 문화 활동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특히 전국에서 처음으로 마을 자치연금이 적용됐습니다. 익산의 각종 체육시설이 대폭 확충됩니다. 익산시는 반다비 체육센터 및 펜싱 아카데미와 북부권 어울림 파크 골프장이 하반기에 완공된다고 밝혔습니다. 반다비 체육센터 및 펜싱 아카데미는 오는 시월 익산 종합운동장 내에 지어지며 장애인을 위한 수중운동실과 다목적 체육관, 펜싱 경기장 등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또 북부권 어울림 파크골프장은 오는 구월 편의시설을 포함해 십팔 홀로 규모로 준공됩니다. 이 밖에 내년까지 금마축구공원 추가 구장 조성 등 순차적으로 생활체육시설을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고분양가 논란에 휩싸인 익산에서 삼 년 전 수준의 아파트 분양가가 나왔습니다. 익산 평화지구 엘에이치 아파트인데요. 익산시나 부동산업계는 전주시가 조정 대상 지역에서 해제까지 된다면 풍선 효과까지 사라지면서 익산의 분양가 상승세가 꺾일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반면 건설업계는 평화지구 엘에이치 아파트는 공공분양이어서 가능하지만 일반 아파트는 원자재 가격 상승 등으로 천만 원 이하 분양가는 현실화되기 어렵다는 입장입니다.
최근 분양이 이뤄진 수도산공원 A아파트 등 세 곳의 평균 분양가는 천이십육만 원에서 천백팔십구만 원. 불과 이 년여 만에 아파트 평균 분양가가 이십 퍼센트 이상 껑충 뛰어오른 것입니다. 이런 가운데 익산 평화지구 엘에이치 아파트가 평당 분양가 팔백만 원 후반대로 공급됩니다. 전체 천삼백팔십이 세대 가운데 공공분양 천구십사 세대에 대한 원주민 우선 공급이 유월 이십삼일부터 시작됐습니다. 엘에이치는 원주민 우선 공급의 평당 분양가는 팔백육십만 원이라고 밝혔습니다. 칠월 십사일부터 시작되는 일반 공급은 원주민 우선 공급보다 평당 이십만 원 정도가 더 높아질 전망입니다. 이 같은 평당 분양가는 지난 이천십구 년 당시 수준입니다. 익산시는 주거 안정을 위해 민간공원 특례 사업부터 만경강 수변도시까지 이만 이천 세대의 아파트를 공급할 계획. 이번에 팔백만 원대로 책정된 평화지구 엘에이치 아파트 분양가가 기준점으로 활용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분양가 뭐 여러 가지 지금 막 안들이 나오잖아요. 다른 이제 민간 택지 하는데도 부담이 되죠, 이제.
또 지역 부동산 업계는 국토교통부의 전주시에 대한 조정 대상 지역 해제 여부가 익산 부동산 가격에 영향을 미칠 수 있을지 주목하고 있습니다. 전주가 조정 대상 지역에서 해제된다면 투기 세력 이탈로 인해 익산 지역 아파트 분양가와 매매값 상승세가 꺾일 수 있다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런 현상이 일어난 가장 큰 원인은 풍선 효과였거든요. 그 투기 세력들이 지방의 도시 차선책으로 가는 거예요.
반면 건설업계는 다른 시각을 보이고 있습니다. 평화지구 엘에이치 아파트의 평당 분양가가 팔백만 원대로 결정된 것은 공공분양 성격이 반영된 것이라고 해석했습니다. 일반 아파트의 경우 수익성을 무시할 수 없고 땅값과 인건비, 원자재 가격 상승 등을 고려하면 앞으로 천만 원 이하의 분양가는 현실적으로 어려울 것이라는 입장입니다.
영향을 미치긴 하는데 아무도 않는 장사가 삽질을 먼저 하진 않을 거란 말이에요. 신규 아파트가 그거 싸지 못하는 이유가 자재값, 인건비 엄청 올랐어요.
고분양가 논란 속에 삼 년 전 분양가로 공급이 이뤄지게 된 익산 평화지구 엘에이치 아파트. 익산 시민들이 원하는 아파트 분양가 안정화의 시작점으로 작용할지 주목됩니다.
익산시가 일하는 저소득층 청년 지원을 확대합니다. 시는 자산형성 지원통장 지원사업 지원 범위를 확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청년 내일저축계좌와 희망저축계좌 일형, 희망저축계좌 이형 등 세 가지 유형의 통장이 운영됩니다. 각 통장은 매월 일정 금액을 저축하고 근로활동과 일정 기준을 충족하면 만기 시 추가 금액과 이자를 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 달부터 주소지 주민센터에서 신청할 수 있고 보다 자세한 사항은 주민센터나 익산시 복지정책과로 문의하면 됩니다. 국가식품클러스터에 입주한 청년 기업들이 사업성을 인정받았습니다. 한국식품산업클러스터진흥원에 따르면 농림축산식품부 등이 후원하는 청년창업 우수기업 공모전에서 메디프레소와 밀프로젝트가 최우수상을 받았습니다. 또 우수상에는 순천맥주가, 장려상에는 퓨어가 이름을 올렸습니다. 한편 한국식품산업클러스터진흥원은 청년 창업 활성화를 위해 지난 이천십칠 년부터 백이십사 개 팀을 지원했고 이 중 칠십삼 개 팀이 사업화에 성공했습니다. 익산과 부여, 공주를 중심으로 백제문화유산 주간이 운영됩니다. 문화재청은 칠월 팔일부터 십사일까지 일주일간 백제문화유산 주간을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이 기간 익산에서는 왕궁리 유적 발굴 현장이 일반에 공개됩니다. 또 사 차 산업혁명과 문화유산과의 만남, 박물관을 품은 미륵사지, 백제왕궁 달빛 공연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진행됩니다.
모현동 행정복지센터에서 동네의 옛 기록을 담은 역사관이 마련됐습니다. 옛 지명을 따 옥야현 이야기로 지어진 이 공간은 모현동의 예전 모습부터 역사 유적과 인물들의 이야기를 담았습니다.
익산 모현동 행정복지센터. 이곳에 모현동의 역사를 공유하는 공간인 동네 역사관이 마련됐습니다. 모현동의 옛 지명을 따 옥야현 이야기로 이름 지은 이곳은 총 일곱 가지 주제로 구성됐습니다. 조선시대까지 명칭이었던 옥야현의 역사와 위치를 고문서와 지도로 살펴보고 일제강점기 이후 이리와 모현동의 변화와 옛 지명을 항공사진으로 비교해 볼 수 있습니다. 또 해봉원, 백산서원 등 동네 문화재와 시민들의 휴식처인 배산의 역사와 유래도 전시됐습니다. 일제강점기 국권 피탈에 분개하며 순국한 김근배, 정동식 지사의 일대기를 통해 옛 선조들의 충절을 느낄 수 있습니다. 동네 역사관 조성은 지역의 역사와 전통을 보존하는 데서 출발했습니다. 이천육 년 배산지구 택지개발 사업을 통해 모현동의 옛 모습이 대부분 소실됐고 타지에서 대규모로 인구가 유입되는 등 역사와 문화가 희미해지고 있었습니다.
우리 모현동이 그 익산시에서 가장 인구가 많은 큰 동으로 되면서 익산 그 모현동 주민들에 대한 자긍심 고취랄지 어, 자부심을 또 가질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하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그 지역에 대한 역사를 바로 알고 있는 게 중요하다.
이에 동네 역사관 조성에 주민들이 직접 나섰습니다. 지난 이천십칠 년 주민자치위원회를 중심으로 모현동 역사 바로 알기 추진위원회가 구성됐고 이듬해 프로젝트 홍보와 자료 수집을 거쳐 책자를 발간했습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 행정복지센터가 새롭게 들어서면서 지역의 역사를 보존하는 장소 조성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나왔고 주민들이 만든 책자를 활용해 전시 자료를 구성했습니다.
어떻게 하면 모현동의 옛 모습을 어, 살릴 수 있을까? 어, 모현동 바로 알기, 알기 위한 그런 모임을 만들었고요. 그렇게 책자가 만들어지고 나서 이렇게까지 그 전시 공간이 만들어져서 아주 좋습니다.
동네 역사관은 앞으로 모현동의 학생과 어린이들을 중심으로 역사교육 공간으로 활용하면서 추가로 수집되는 자료들을 직접 전시할 계획입니다. 전국 최초로 주민센터에 건립된 동네 역사관 옥야현 이야기. 지역 주민들의 자긍심과 공동체 문화 형성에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올해로 스물일곱 번째를 맞게 된 익산 시민대상 후보자를 추천받습니다. 익산 시민대상은 문화체육과 산업, 사회봉사, 효행, 친환경, 농업, 교육 등 모두 일곱 개 부문입니다. 추천된 후보자에 대해서는 심의를 거쳐 수상자가 결정하며 올해는 지방선거 등으로 인해 오는 시월 서동축제 폐막식에서 시상이 이뤄집니다. 추천 대상은 주민등록 기준지가 익산이거나 주민등록상 오 년 이상 거주한 시민이며 사회단체장과 기관장, 기업체장 등이 추천할 수 있습니다.
익산문화관광재단과 중앙동 주민들이 문화예술의 거리 관광지도 제작에 나섰습니다. 익산문화관광재단에 따르면 익산역을 이용하는 관광객과 시민들에게 문화예술의 거리를 자세히 알리기 위해 관광지도를 만들기로 했습니다. 이번에 만들어질 관광지도에는 중앙동 주민협의회는 물론 문화예술의 거리에 입점한 식당과 공방, 카페 등 사십여 개 점포도 참여할 계획입니다. 제사 회 익산 미륵사지 국악대제전이 칠월 구일부터 십일까지 이틀간 열립니다. 대회 종목은 판소리와 민요병창, 고수 등 세 개 부문이며 부문별로 명인부와 일반부, 신인부, 학생부로 나누어 경합을 펼치게 됩니다. 참가 자격은 명인부와 일반부는 대학생 포함 만 십팔 세 이상, 신인부는 대학 관련 전공자를 제외한 국민 누구나, 학생부는 전국 초중고 재학생 등입니다. 대회 참가 신청은 칠월 오일까지입니다. 다음은 읍면동 소식입니다. 익산시가 지역의 현안을 주제로 주민이 직접 기획하고 실행하는 송학동 도시재생 주민공모사업의 참여자를 칠월 팔일까지 모집합니다. 익산 동산동 지역사회보장협의체 김동률 위원이 관내 저소득계층을 위해 직접 농사지은 보리쌀 이백 킬로그램을 기부했습니다. 익산 평화동의 동양어린이집 원아와 교사가 어려운 이웃을 위해 써달라며 아나바다 행사 수익금 삼십오만 원을 평화동 행정복지센터에 기탁했습니다. 이것으로 익산 시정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